필립스, 신일, 매직쉐프, 다크플래쉬 미니 믹서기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필립스 미니 블렌더, 놀라운 46% 할인가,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챙겨가세요. 저렴한 가격에 건강한 주스를 즐겨보세요. 지금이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신일 미니 믹서기로 건강 주스를 간편하게, 유리컵이라 위생적이고 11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상큼한 변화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휴대용 미니 믹서기로 언제 어디서든 신선한 주스를 6엽 칼날과 듀얼컵으로 더욱 편리하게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매직쉐프 미니 믹서기로 쉽고 빠른 이유식 만들기. 초고속 블렌더로 영양 가득한 식단을 완성하세요. 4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건강과 편리함을 동시에. 1위입니다. 필립스 미니 믹서기로 건강한 주스를 51% 할인된 가격으로 텀블러와 다짐기까지 득템하세요. 놀라운 가격의 편리함과 건강.